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휴일인 오늘도 국민의힘에서는 양두구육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준석의 기자회견, 그 후속편이 계속된 것입니다. 양두구육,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개고기를 파는 그 개고기도 있을 테고 개고기를 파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준석과 이준석을 비호하는 몇몇과 나머지 나경원을 비롯해서 김기현, 많은 이 국민의힘 의원들과 논쟁이 붙었습니다. 핵심은 양두구육입니다. 양두구육은 이미 뭐 한 이 주일여 전부터 이준석이 계속 양두구육을 내걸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논쟁의 핵심은 뭐냐? 이준석이 자신에 대한 징계, 자기를 당대표에서 쫓아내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이준석 아니라도 누구라도 자기가 잘못했다 하더라도 당대표에서 쫓겨나게 되면 쫓겨나지 않으려고 발부둥은 치죠. 그렇지만 그 발부둥을 치는 모든 것은 정치 행위죠. 어느 선을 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부터. 무슨 선을 넘었느냐? 욕을 해서 이준석이 뭐 양두구육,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개고기라고 지칭한 모욕을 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역린을 건드렸느냐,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이준석이 어제와 오늘 이 논쟁에서, 양두구육 논쟁에서 선을 넘은 것은 정권 교체를 부인한 것입니다. 이준석이 정권 교체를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제 이준석이 지금 문제가 되는 이 기자회견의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은 자신은 양고기인 줄 알고 지난 대선에서 팔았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개고기였더라. 윤석열 후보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윤석열 후보를 자신은 인내하면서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뛰었다. 그게 양머리인 줄 알았다. 그런데 개고기였다 알고 보니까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대선 결과를 부인하는 겁니다. 이준석이. 윤석열 후보를 잘못 뽑았다. 윤석열 대통령을 잘못 뽑았다. 자신이 당대표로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 윤석열 대통령을 잘못 뽑았다라고 되면 이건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그 핵심입니다. 정권 교체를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정권 교체를 부인하는 사람이 이준석 외에 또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두 사람 더 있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입니다. 문재인과 이재명, 이준석 이 세 사람이 정권 교체를 부인하고 있다. 이걸 어떻게 응징해야 하느냐. 이게 지금 화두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준석을 따르는 몇몇, 지금 언론에서는 뭐 국민의힘이 양쪽으로 나뉘어서 갈등을 빚고 있다, 또 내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소수 이준석과 이준석 패거리 몇몇 소수와 국민의힘 전체, 윤석열 정권 전체가 지금 이준석의 이 선을 넘은 행동을 어떻게 응징할 것이냐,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준석은 계속해서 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어제 기자회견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다. 지금 김미애나 나경원 의원 또 김기현 의원 등이 나서서 어떻게 자신의 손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어낸 그 정권 교체의 주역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개고기라고 비유를 할 수가 있느냐 라고 하니까 이준석은 왜 말귀를 못 알아듣느냐, 자기는 개고기라고 한 적이 없다. 자신은 개고기를 판 사람, 그러니까 개고기라고 지칭되는 그 가치, 안 좋은 가치, 개고기는 나쁜 거고 양고기는 좋은 거죠. 여기에서 그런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나쁜 가치, 개고기라고 말한 건 아니다. 이렇게 말장난을 합니다. 이게 앞뒤 말이 맞습니까? 그 다음 또 이준석은 자기 말에 자기가 꼬이고 있습니다. 지금 개고기를 판 사람은 자기였다, 또 이런 말까지 합니다. 개고기를 판 사람이 자기면 그 개고기는 뭡니까? 정권 교체고 윤석열 후보인 겁니다. 또 개고기나 개고기 판 사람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 이준석은 개고기를 판 사람 이야기를 하는데 왜 개고기라고 하느냐라고 하는데, 개고기나 개고기 판 사람이나 오십 보 백 보 아닙니까? 이 이준석의 말장난, 자기 말에 자기가 꼬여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준석은 윤석열 대통령을 전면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전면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정권 교체를 부인하는 겁니다. 정권 교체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준석이. 이준석을 참 말을 잘한다. 지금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참 언변이 좋다. 이 정치판에서 칭찬이 칭찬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준석이 참 말을 못합니다. 그냥 떠들 줄만 아는 것이죠. 말장난을 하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준석은 지금 자기 말에 자기가 꼬이면서 윤석열 대통령 부인, 이건 정권 교체를 부인하는 겁니다. 지금 단지 집권 여당의 대통령에 대해서 뭐 영리를 건드렸느냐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정권 교체를 잘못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은. 그래서 김기현이 이야기한 게 그겁니다. 우리는 지난 대선에서 사람의 얼굴을 내놓고 사람으로 교체를 한 것이다. 사람을 팔았다. 여기에 왜 양이 나오고 왜 개고기가 나오느냐? 이 말은 우리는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앞세워서 정권 교체를 해낸 것이다. 이걸 부인해서 어쩌자는 거지? 라고 묻는 겁니다. 여기에서 정권교체를 부인하는 사람이 또 두 사람 더 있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입니다. 문재인은 퇴임하기 전부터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를 자극했고 감정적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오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또 윤석열 후보가 해낸 이 정권 교체에 대해서 인정하고 싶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 자기가 저지른 것도 있으니까요. 이 세 사람 중에서 감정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건드리지 않는 사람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당장 자기 목에 들어온 칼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은 죄가 윤석열 대통령을 직접 감정적으로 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하는 행동은 개딸들과 계속 정권 교체 인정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기에게 주어진 사법 리스크, 자기가 뚫고 가야 될 그 사법 리스크, 그 부분을 뚫어내기 위해서는 정권 교체를 인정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똑같은 흐름을 이준석이 따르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이 대표 자리에서 자기가 뭐 지은 죄가 있건 뭐 없건을 떠나서 대표 자리에서 쫓겨나면서 이준석이 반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참 어려운 부분이죠. 반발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 이 반발을 잘못하게 되면, 반발을 잘하게 되면 자기가 정치적 입지가 더욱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위기가 기회로 될 수도 있습니다. 정치사에서 흔히 있는 일이었죠. 이준석이 지금 노리는 것은 그거죠. 그러니까 반윤의 어떤 세력화가 가능하겠느냐라는 부분인데, 이준석이 그 과정에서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준석 쪽에서 하는 이야기가 미래가 빨리 현재로 다가왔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정말 뭐 가치의 정치를 하는 이준석이 그 스타트를 끊었다, 뭐 이런 식의 위안을 하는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양두구육 논쟁에서 말장난을 하면서 결정적으로 실수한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양고기가 아니고 개고기였고, 뭐 이준석 말대로 말장난 다 그대로 받아들입시다. 양고기를 파는 사람이 아니었고 개고기를 파는 사람이라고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치면서 정권 교체를 부인해버린 겁니다. 지금 오늘 김기현, 나경원, 김미애 모두가 지적하고 나선 것이 정권 교체를 부인해? 이준석이? 그러면 이재명과 문재인 똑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 이재명, 이준석이 똑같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정권 교체를 부인하고 나선 겁니다. 이건 용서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수위, 대통령직 인수위 활동을 했었죠. 그러니까 한 두 달여 정도. 많은 정책들도 논의를 했고 앞으로의 이 국정 방향, 초반 국정 방향에 대한 많은 논의도 있었습니다. 그때 가장 대표적인 논쟁거리 중에 하나가 윤석열 정부 초반에 검찰과 경찰을 비롯한 사정기관을 통해서 대대적인 문재인 정권, 이재명 등 적폐수사 사정정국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좀 시간을 두고 여유 있게 검찰과 경찰에 많은 독자성을 주면서 지금 경제가 어려우니까 민생부터 챙기면서 시간의 여유를 두고 사정 부분은 정치적인 영역입니다. 뭐 당연히 검찰과 경찰은 독자적인 수사를 하는 것이죠. 독립은 아니지만 중립적인 수사는 하는 것이죠. 정치적인, 정무적인 영역에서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정 태풍이 몰아치면 많은 부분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뭐 사소한 것들. 그런데 또 많은 후유증을 낳게도 되죠. 민생을 먼저 앞세우느냐, 뭐 이런 논쟁들입니다. 그때 이제 가장 핵심이 민정수석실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청와대를 포기한 것, 민정수석실을 포기한 것, 도어스태핑을 하는 것 모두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이롭지 않습니다. 권력을 쥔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교체를 이뤄낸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법치를 세우고 지난 적폐를 청산하고 바로 정권을 세우기 위해서는 민정수석실도 필요하고 청와대가 훨씬 유용합니다. 도어스태핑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도어스태핑도 그렇게 두드려 맞으면서도 하고 있습니다. 또 청와대도 전격적으로 청와대를 나와버렸습니다. 또 민정수석실, 민정수석실이 있으면 굉장히 용이하게 사실은 뭐 경찰국 논란 저건 뒤로 미룰 수도 있습니다. 민정수석실을 통해서 경찰, 검찰 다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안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하게 되면 영원히 오 년 동안 못한다. 지금 청와대 뭐 여러 가지 어렵다고 해서 또 들어가면 못한다. 그래서 지금 이런 국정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인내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참을성, 뚝심, 맷집 뭐 이런 이야기로 하죠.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 우선한, 민생을 우선하자. 사정은 사정대로 맡겨두자.
인위적으로 어떻게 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정치라는 것이 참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이 같은 자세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게 지금 문재인, 이재명, 이준석이 정권 교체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를 소위 낮춰보는 거죠. 별거 아니구나. 지지율도 떨어지죠. 이거 잘 흔들면, 지지율 계속 떨어지게 만들면 정권 교체 못한 것처럼 정권 교체의 의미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적폐 그 부분을 유야무야 시킬 수 있겠다. 이 전략인 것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윤석열 대통령의 인내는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거듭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민주화가 된 이후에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검찰총장 출신은 처음입니다. 사정기관의 장 출신이 곧바로 대통령이 되는 이런 독특한 경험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일어났습니다. 정권 교체의 열망이었죠. 어느 대통령보다 사정에 관한 한 윤석열 대통령이 전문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까지 인내할 것인가? 어디까지 참고 이걸 보고 있을 것인가? 이준석이 지금 정권 교체를 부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부인하는 건 괜찮습니다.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권 교체를 부인하게 되면 이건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 이재명 뭐 여러 가지 고려가 될 수 있습니다. 검찰과 경찰의 수사는 고려 대상이 아니죠. 수사를 하고 난 다음에 전체적인 조율, 정무적인 조율, 국정의 조율은 여러 가지 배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권 교체를 부인하는 것에는 어떠한 배려나 인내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아야 하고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단계에 왔다라고 보입니다. 이준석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가장 급한 게 이준석입니다. 이준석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십칠 일 그 가처분 소송에 가장 불리합니다. 지금 자기가 저지르고 있는 이 분탕질이. 그러니까 법원에서 정치의 영역에 재량권을 준다라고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정치의 영역은 가급적 정치 쪽에서 결정을 해서 가도록 하자. 큰 절차상의 하자가 없다면. 그렇게 하는 이유는 법원에서 그 정치적 결정에 개입을 해서 실효성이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개입을 해서 이번 비대위 출범이 잘못됐다, 다시 돌려라 라고 한다고 국민의힘이 지금 다시 돌리지 않습니다. 비대위는 또 그러면 해체를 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어떤 형태로든지 지도부를 또 꾸려야 합니다. 지금 이준석이 지금 만약 십칠 일 재판부가 비대위 출범이 잘못됐다, 비대위원장은 사퇴해라, 해체하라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준석이 바로 당대표로 올 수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은 또 다른 정치적 결정으로 정치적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것이죠. 법원의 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정치적으로 유효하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효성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흔히 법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법익이 없다. 이래서 이제 정치의 영역을 존중해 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정치도 이제 사법부의 영역을 존중해 주는 것인데, 지금 이준석의 이 분탕질은 정권 교체마저 부인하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김미애 의원이 지적하는 이것도 심각한 겁니다. 집권 여당에서 대통령에게 이렇게 뚜렷하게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이준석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한 행동은 없지 않습니까? 그 권성동이 문자에서 그 뭐 흔히 국민의힘에서 쓰는 말을 좀 썼다고 해서 내부 총질하는 대표 썼다라고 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까지 공격하는 것, 이걸 가지고 지금 많이 싸우고 있는데, 더 심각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 뭐 인신공격, 감정적인 공격 이게 아니고 그 속에는 정권 교체를 부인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준석의 말은 이겁니다. 자신은 정권 교체를 한다라고 해서 정권 교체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후보를 윤석열 대통령으로 만들었는데 자기가 뭐 얼마나 기여했는지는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게 정권 교체가 아니었고 개고기였다라는 겁니다. 양고기가 아니고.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더 이상 인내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경험이 많지 않다라고 해서 또 지지율이 좀 내리고 있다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을 앞세우고 사정을 바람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해서 지금 이 세 사람이 윤석열 정부를 우습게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정권 교체까지 부인하고 나섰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준석부터 이재명까지 문재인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힘을, 정권 교체의 힘을 보여줘야 할 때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당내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주장이 설득력이 있다, 무게감이 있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휴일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